남성 건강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피하려는 주제이지만 사실 몸이 보내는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심각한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한 관리가 필요한 기관이 바로 전립선인데, 이는 남성의 삶의 질과 직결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상 속 작은 변화들이 문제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으며 이를 무시하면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몸이 보내는 경고를 이해하고 적절히 대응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더 나아가 전립선의 건강을 지켜주는 습관을 들이는 것은 현명하고 반드시 필요한 태도입니다. 오늘은 꼭 주의 깊게 살펴야 할 주요 신호들과 함께 단순한 선택이 어떻게 전립선을 오래도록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건강을 소중히 여긴다면 댓글에 이렇게 적어보세요. 나는 나를 돌보고 싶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응원의 댓글도 잊지 마세요. 이는 이 공간을 더욱 강하게 만들고 저희가 앞으로도 이런 콘텐츠를 공유할 수 있도록 힘이 됩니다. 전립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두 가지 핵심이 있습니다. 하나는 몸이 보내는 신호를 알아차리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평생 전립선을 튼튼하게 하는 습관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전립선 관련 증상은 미묘하게 시작되어 눈에 띄지 않다가 점점 두드러지며 삶의 질을 방해합니다. 그렇기에 예방적 관리의 기본을 아는 것이 합병증을 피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전립선은 작지만 남성 생식 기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액 일부를 생성하며 성생활의 질에도 영향을 미치죠. 따라서 조금의 이상만 생겨도 육체적 건강뿐 아니라 자신감과 일상 전반에 영향을 미칩니다. 또 다른 중요한 기초는 조기 검진입니다. 정기적으로 비뇨기과를 방문하면 증상이 악화되기 전에 변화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피에스에이 혈액검사와 임상검진은 절대 소홀히 해서는 안 될 중요한 도구입니다. 변화가 빨리 발견될수록 치료 효과도 높습니다. 하지만 의료적 관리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일상 속 관리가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채소, 과일, 섬유질, 좋은 지방이 풍부한 식단은 염증을 줄이고 몸을 튼튼하게 합니다. 반대로 술, 포화지방, 가공식품은 호르몬 불균형을 일으켜 전립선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규칙적인 운동은 필수인데 좌식 생활은 전립선 문제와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전립선 건강은 의료적 예방과 생활 습관의 조화를 통해 완성됩니다. 이것이야말로 몸의 균형과 삶의 질을 지켜주는 강력한 방패입니다. 전립선은 비록 작은 기관이지만 남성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방광 바로 아래에 위치해 요도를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크기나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 일상에서 눈에 띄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경고 신호를 제때 알아차리는 것이 적절한 시기에 의료적 도움을 받아 심각한 합병증을 피하는 열쇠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증상이 일시적이라고 생각하거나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진료를 미루지만 사실 초기 단계일수록 치료 효과가 가장 큽니다. 대표적인 신호 중 하나는 소변을 보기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전립선이 커지면 요도를 압박해 소변 흐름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소변 줄기가 약해지거나 힘을 줘야 배뇨가 시작되거나 방광을 다 비우지 못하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이 증상은 단순 염증에서 양성 비대증, 심지어 더 심각한 질환까지 의미할 수 있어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다른 신호는 밤에 자주 소변이 마려운 현상, 즉 야뇨증입니다. 방광이 완전히 비워지지 않으면 뇌가 계속해서 신호를 보내 남성을 밤새 깨우게 되는데, 이는 수면의 질을 해칠 뿐 아니라 전립선 기능 이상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배뇨 시 통증이나 화끈거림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이는 전립선염일 수 있으며 발열, 골반 통증, 허리 통증을 동반할 수도 있습니다. 전립선염은 나이에 상관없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진단이 늦어지면 만성화될 수 있어 고통이 길어지고 건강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소변색이 변하거나 피가 섞이는 경우는 즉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단독으로는 전립선 문제와 무관할 수 있지만 다른 배뇨 증상과 동반된다면 신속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혈뇨는 감염, 염증 혹은 종양의 신호일 수 있으며 조기 발견 시 치료 성공률이 매우 높습니다. 전립선은 성생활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발기 문제, 성욕 저하, 사정시 통증은 전립선 이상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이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 여기지 말고 건강의 신호로 이해해야 합니다. 더구나 전립선 질환은 초기에는 증상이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기 검진과 병행해야만 조기 발견이 가능합니다. 여전히 많은 남성들이 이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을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만 사실 회피는 더 큰 위험을 초래합니다. 정직하게 몸의 신호를 받아들이고 전문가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 안전한 길입니다. 결국 전립선의 주요 경고 신호는 배뇨 곤란, 빈뇨, 통증, 혈뇨, 성기능 변화입니다. 이를 무시하면 큰 대가를 치르게 되지만 빠르게 대응하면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몸을 관찰하는 것은 곧 자신뿐 아니라 가족을 돌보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전립선 건강은 의학적 관리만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매일의 식단 역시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올바른 영양은 염증 예방, 호르몬 균형, 심각한 질환 위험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라이코펜이 풍부한 음식은 중요합니다. 토마토에 많이 들어있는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완화합니다. 수박, 파파야, 빨강 파프리카에도 들어있으며 조리하거나 올리브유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오메가삼 지방산도 필수입니다.
연어, 정어리, 참치 같은 생선이나 치아씨, 아마씨에 풍부합니다. 이는 항염작용을 하고 전립선뿐 아니라 심혈관 건강까지 지켜줍니다. 섬유질이 많은 과일과 채소 역시 장 기능을 조절하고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장 건강은 전립선 건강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변비는 골반 압력을 높여 배뇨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수분 섭취도 필수적입니다. 충분한 물을 마시면 요로를 깨끗이 하고 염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물을 적게 마시면 농축된 소변이 방광을 자극해 문제를 일으킵니다. 반면 가공육, 튀김, 초가공식품은 피해야 합니다. 이들은 포화지방과 첨가물이 많아 염증과 호르몬 불균형을 유발합니다. 술 역시 과하면 요로를 자극하고 호르몬 균형을 해칩니다. 카페인 또한 배뇨 급박을 악화시킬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아연이 풍부한 견과류, 호박씨, 병아리콩도 전립선 건강에 좋습니다. 아연은 호르몬 조절과 면역 강화에 필요하며 부족하면 전립선 문제와 감염 위험이 커집니다. 따라서 식단에서 항산화제, 좋은 지방, 섬유질, 비타민, 무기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동시에 술, 포화지방, 초가공식품을 줄이는 것이 장기적으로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작은 식단의 변화가 전립선 건강을 지켜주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러나 전립선 건강은 식단이나 유전적 요인만으로 좌우되지 않습니다. 생활 습관이 결정적입니다. 꾸준한 운동은 체중 관리, 혈액순환 개선, 호르몬 균형 유지의 핵심입니다. 복부 비만은 전립선 비대와 직결되므로 유산소 운동과 근육 강화 운동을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질 좋은 수면은 호르몬 균형과 염증 억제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규칙적인 취침과 기상, 전자기기 사용 줄이기, 편안한 수면 환경 조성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무척 중요합니다. 장기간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을 높여 면역을 약화시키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명상, 호흡법, 즐거운 취미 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사회적 관계 유지와 대화도 정서적 균형에 도움이 됩니다. 오랫동안 앉아있는 습관은 골반 압력을 높이므로 중간중간 일어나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수분 섭취를 피하지 말고 규칙적으로 조금씩 마셔 요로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 흡연과 과도한 음주 역시 전립선 건강을 크게 해칩니다. 흡연은 전립선암 위험을 높이고 혈류를 방해하며 술은 염증과 자극을 악화시킵니다. 이를 줄이거나 끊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성생활 또한 중요합니다. 규칙적이고 건강한 사정은 전립선 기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이 모든 습관은 정기 검진과 함께 할 때 가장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정기적인 피에스에이 혈액 검사와 직장 수지 검사는 조기 진단의 핵심입니다. 특히 직장 수지 검사는 불편감이 있지만 크기, 질감, 결절 여부를 즉시 확인할 수 있어 매우 중요합니다. 더 정밀한 경우 초음파, 엠알아이, 필요시 조직 검사도 시행됩니다.
전립선 질환, 특히 암은 초기에는 증상이 없을 수 있어 조기 검진이 생명을 구합니다. 조기 발견 시 완치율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지만 늦게 발견되면 치료는 힘들어지고 예후도 나빠집니다. 가족력도 고려해야 합니다. 전립선암 가족력이 있는 경우 사십 세부터, 그렇지 않더라도 사십오 세 이후에는 검진을 시작해야 합니다. 개인의 나이, 생활습관, 기저질환을 고려한 맞춤 관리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의료진과의 신뢰관계가 중요합니다. 통증이 없다고 진료를 미루는 태도는 위험합니다. 검진은 질환 예방뿐 아니라 생활습관 개선과 위험 요인 관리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정기검진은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안심과 자신감을 주는 투자입니다. 조기 예방은 개인뿐 아니라 가족을 위한 책임 있는 선택이기도 합니다. 결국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열쇠는 정기적 진료, 생활습관 관리, 식단 개선, 금연 절주, 운동, 스트레스 관리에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단순히 병을 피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삶의 질과 활력을 지키기 위한 선택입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이 전립선을 보호하는 큰 힘이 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침묵하거나 두려워할 때가 아닙니다. 오늘의 선택이 미래를 결정합니다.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것은 곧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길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스스로를 지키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화면에 보이는 영상을 클릭하세요. 당신의 건강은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